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빙하. 제가 목소리가 약간 잠겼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말을 많이 하고 와가지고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지금 강남이 미쳤습니다. 어차피 데이터에 나올 거예요. 한두 달 지나면, 아니면 그 이하에. 잠실도 마찬가지고요. 전고점을 넘어서 역사에 남을 가격들을 만들고 있고, 매도인이 우위가 아니라 갑이고요. 전국에서 돈을 들고 와서 지금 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안 좋은 내수 경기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도 약간 이상하다는 생각은 드는데 현장을 본 있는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강남이 이렇게 미쳐 날뛰는데 왜 이런지, 예측은 제대로 했는지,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도대체 뭐가 변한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어제를 마지막으로 25년 전망 특강은 좀 연락이 또 오실 것 같아가지고 이제 수강이 불가능하세요. 이제 close가 됐고요. 26일 날 오프라인 강의, 혹시 희망하시면 이제 서울에서 하거든요. 아래 링크 통해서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정규 강의는 제가 서둘러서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관심도 감사드리고 원하시는 만큼 빨리 준비 못하는 거 죄송해요. 또 이런 분들이 나오겠죠. 오세훈 서울시장이 토지거래 허가 이거를 풀어가지고 그 구역 해제를 해서 이렇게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 얘기예요. 22년도에 금리 인상을 맞출 수 없었다, 이런 핑계로 부동산 전망이 틀린 거를 정당화시킬 수 없어요. 왜냐면은 제 전망은 여러분이 듣기 때문이에요. 내가 만약에 뭔가 전문성을 띠고 한다면은 어떤 변동성에 대해서도 결과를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풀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게 5년 제한이 있는데 보면 다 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맞춘 건 아니고요. 알 수도 없었고요. 다만 어차피 25년도부터 반등이 시작되고 회복이 시작되고 하반기로 갈수록 심해지고 26년도엔 더 심해지고 27년도엔 정점을 찍고 더 잘못하면 28년도에 아예 지옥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다른 분들과 차별점, 욕을 먹었던 뇌피셜이란 얘기를 들었던 이유가 25년도의 대세는 많은 분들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상저하고가 대세예요. 맞죠? 근데 저는 상저하고를 얘기하는 그분들에게 24년도 하반기 시장이 꺾였으니 현재 시장을 늘 기반으로 베이스로 둔 다음에 약간의 변동성을 넣은 가장 대중적이고 나중에 데미지가 없는 전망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저는 상저하고가 아니라 상고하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아마 당분간 또 다른 의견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상반기가 변했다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강남 주요 지역에서 끝날 판이 아닌 거예요. 물론 앞으로 최소한 2주, 좀 길게는 2달 이상을 지켜봐야 돼요. 지금 이 돈이 어디까지 가는지인데요. 시장은 늘 이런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뭐냐면 예전에 안 들리다가 이제는 제 얘기가 들리실 거예요. 자, 22년, 23년, 24년까지 2년 반 동안의 시장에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얼마나 했을까요? 거래량을 보시면은 서울 평균 한 달 거래량이 5천에서 6천, 6천 건을 잡아도 그 기간 동안에 3천도 제대로 안 나왔어요. 심지어 1,000 이하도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사람들이 집을 반의 반밖에 안 샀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가 있죠. 무서워서 못 산 거예요. 무서워서 전월세로 살거나 부모님 댁에 들어가거나 오피스텔 들어가거나 이렇게 버티다가 2년이 지나면 밖으로 나옵니다. 그 2년 후가 언제예요? 22년 하반기부터 이런 결정을 했다면 24년도 하반기부터 사람들은 만기가 다가옵니다. 이 사람들은 시장이 변하면 집을 살 준비가 되어 있던 거죠. 이분들이 1분만 시장에 들어와도 상당히 강력한 매수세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고, 전국에 있는 자산가들이 자산을 팔거나 가지고 있던 현금을 가지고 서울로 올라오고 있었던 거는 이미 작년에 눈에 보일 정도로 나왔었고 올해 더 가속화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모이고 모이고 있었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했으니 트리거 역할을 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지금 밖에 나가시면은 시장이 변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강남만 미쳐 날뛰는 게 아니라 퍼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했던 얘기 중에 일부잖아요. 상고하고 말을 바꾼 적이 없죠. 또한 저는 포레온 입주장의 자체 전세 강세, 생각보다 데미지가 거의 없거나 약간 지난 다음에 매매가 강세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도 정규 강의 기간 한 달 동안에 중간에 한번 포지션을 바꿨죠. 포지션을 약간. 왜냐면 현장 나가서 조사한 자료 가지고. 들으신 분들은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많이 바꾼 건 아닌데 전세가가 약보합일 거다 해서 전세가가 강보합 쪽, 그러니까 강하게 밀어 올릴 수도 있다. 자체가. 왜냐면 이게 실수요장이다 보니까 예전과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기반을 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모습을 봤을 때 저는 시장 전망을 괜찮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전 앞으로의 시장도 어느 기간까지는 괜찮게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동시에 절대 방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동시에 대중이 가는 길은 택하지 않겠다는 마인드가 약간 있어요. 왜냐면 지금 무슨 전망이 나오면은 사람들이 다 거기에 모여라요.
상저하고 아니면 26년도부터 공급 부족. 대세예요 지금. 또는 폭락한다. 여기가 아니라 시장이 이상하게 하락했었기 때문에 이상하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게 지론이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 20년 가까이 부동산 시장에 있으면서 늘 느끼는 거예요. 시장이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듯이 그 원인들이 어느 정도 연속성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제는 내 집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상저하고를 믿었던 이유가 뭐예요? 26년도부터 상승을 믿으셨던 이유가 뭐예요? 합리적인 근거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건 대부분 데이터 때문일 겁니다. 어떤 데이터 때문일까요? 뭐 역전세가 됐던, 서울에 지금 공급량이 꽤 있거든요. 포레온이 대표적인데 공급량이 됐던, 내수 경기가 됐던, M2가 됐던, 아니면 뭐 집을 살 때 부담지수가 됐던, 제 말이 다 맞죠? 왜냐면 전 그 모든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데이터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데이터만으로 투자를 할 수가 없거든요. 해보시면은. 그런데 상저를 얘기한 게 여기 해당이 되잖아요. 근데 하고 하반기에 올라간다 또는 26년도부터 올라간다고 믿으셨던 이유가 뭔가요? 말씀드려볼까요? 일단 탄핵 사건 지나갈 것이다. 제 말이 맞죠? 그리고 포레온 입주 지나갈 것이다. 지금 포레온만 있는 게 아니라 동대문에도 있습니다. 몇 개 더 있어요. 이 입주 끝날 것이다. 제 말이 맞죠? 기준금리 더 내려갈 것이다. 제 말이 맞죠? 은행 대출 다시 풀 것이다. 금리도 내릴 것이다. 경쟁 붙을 것이다. 제 말이 맞죠? 내수 경기 살릴 것이다. 제 말이 맞죠? 이게 이제 우리 기다리고 있는 일인데, 그래서 상저를 믿고 있었는데 시장이 지금 다시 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꾸 뭐 저기 오세훈 서울시장님 탓하지 말고요. 그쪽으로 시선을 돌리지 마세요. 누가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게 중요하세요. 정신 차려야 돼. 이제 진짜 각자 도생이에요. 이제 누가 했던 상관없어요. 이제 시장이 가고 있다고요. 근데 하반기 26년, 27년 들어가면 또 뭐가 기다리고 있죠? 공급 부족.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서울시장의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또는 작년에 올랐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그 생각 바꿔드릴게요. 아직 시작 제대로 안 했어요. 왜냐? 역전세 기간이 남아있거든요. 데이터상 역전세 기간은요, 8월까지입니다. 3월부터 8월까지 이 중간에 역전세 기간이 끝나요. 그 이후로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을 할 거고요. 공급 부족 때문에 더 올라갈 거고요. 끝 아니에요. 빌라가 부족해서 또 올라갈 겁니다. 전세 지옥을 보게 될 겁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매매가에 영향을 줄 거냐고요? 당연하죠. 어디까지요? 대부분의 아파트에 영향을 줄 겁니다. 제가 했던 얘기예요.
이게 말 바꾼 것처럼 들리시는 분은 그동안 제 얘기를 안 들으신 겁니다. 아예. 이제 들리신다면은 현장에 나가보신 분일 거예요. 어? 뭐야 이거? 이러실 거예요. 뭐야 이거? 미쳤거든요. 여러분 저 호갱노노 들어가 보세요. 검색 순위나 검색량 봐보세요. 지금 사람들 약간 이상해요. 이거 계속 가면요, 시장 빨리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 놓쳐보내시면은, 저는 자기 자산에 맞는 내 집 마련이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자산이 많지 않은 분들 만약에 이번에 타이밍 놓치시면요, 집 못 사요. 심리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 아직 대출을 제대로 안 풀고 있기 때문에 3억짜리 아파트가 3억 5천 되면 못 사요, 서민은. 그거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언제까지나 강남 3구를 왜 바라보고 계신 건지 잘 모르겠어요. 강남만 올라간다고요? 서울만 올라간다고요? 그러면 이거 여쭤볼게요. 역사적으로 그렇게 끝난 적이 한 번이라도 있나요? 제가 대답을 해드립니다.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때마다 옛날에도 역사적으로 늘 그랬어요. 이래서 서울이지, 이래서 강남이지, 이래서 신축이지, 이래서 버블세븐이지, 여긴만 돼, 여긴만 돼. 역시 역시 비트코인이야, 역시 한국 주식이야, 역시 코스닥이야, 코스피야, 나스닥이야. 항상 사람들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원인을 굳이 만들고 찾아서 갖다 붙여요. 틀렸다는 거 아니에요. 저도 대세를 따라가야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투자자는 그것만으론 부족합니다. 남들이 보지 않는 걸 미리 보고 예측하고 가끔은 베팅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현상이 밖에 나오고 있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공부를 시작하고 내 집 마련을 해야 될 때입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기를 바라고요. 정말 각자 도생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정치권도 각자의 정치를 하고 있고 시장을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시장에 기다리고 있는 악재는 되게 많아요. 시장을 너무 오랫동안 억지로 눌렀어요. 시장은 반드시 보복할 거라고 전 말씀드렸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과연 제 말대로 25, 26, 27, 26은 얘기한 25, 26, 27이 기회의 장인지 아닌지 같이 지켜봐 주시고요. 늘 그러셨듯이 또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평가해 주세요. 전 그래야 되는 사람이니까요. 감사합니다.